안 오네. 야, 가란눈이. 스턴. 조져. 나이스. 나 붙었다. 붙었다우. 뭐야, 끝났어? 뭐 나왔어? 망토 나왔어? 나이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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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망토를 누가 먹을 것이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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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FF4. <laughs> 아, 해바스님 안녕하세요. 아무도 못 먹어? 나 존나 누르고 있는지? 야, 이거 안 먹어줘, 왜? 그니까 이거 요정이, 아, 누르면 돼, 누르면 돼. 지금 아마 요정한테, 아, 시스타 왔다. 시스타 지금? 이 타이밍에? 아, 미치겠네. 아, 젠장. 못 먹었다. 먹었어? 먹었네. 카포인트 고고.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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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쯧, 쯧. 낭낭공주, 낭낭공주, 낭낭공주. 오오오, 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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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로. 피가 없어서. 우후. 아, 해바스님 플랫 찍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들어왔다, 얘들아. 이제 로얄로드. 야야야. 나만 있어? 4층 있다. 나이스. 들어오면 스턴이야. 아니, 애들이 있어, 애들이 있어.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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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려가. 스턴. 로얄. 굿, 굿, 굿. 아, 저 멀리 있구나. 악동들. 악동들, 악동들 스턴.
악동들, 악동들, 악동들. 야야. 오씨, 죽을 뻔. 피가 왜 이렇게 갑자기 늘었냐. <clears throat> 오, 어이씨.
그럼 격수들이 던전 입구 쪽으로 가주세요.
갈겨, 막? 갈길 수가 없네.
사람이 잡아야 돼, 자리를. 저 핸드폰 자리를 못 잡아.
아까 이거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왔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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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낭낭 점사. 제주형, 낭낭 받으세요.
낭낭 붙었어, 낭낭 붙었어.
오. 요.
아, 나 가운데 갇혔어. 이거 살고 3층이요.
3, 2, 1, 5.
고.
고. 찍어요. 낭낭, 저 낭낭 찍었어요.
난 단팥빵.
6시 낭낭, 6시 낭낭.
나 악동들,
6시 낭낭. 낭낭공주, 6시 낭낭, 징 찍어놨어요. 6시 낭낭공주.
징 찍어놨어요. 징 찍어놨어요.
제주형 어디가? 설미.
오호.
설미 가고, 3시 큐, 3시 큐, 큐, 일로와. 설미, 설미, 설미. 튀고. 나 MP가 없어. 밀었어요, 형님, 저희가.
아니, 다 애들 마을에 있어.
나 장승이, 쳤네. 아, 근데 만 또 없잖아.
계단까지 안 가.
제가 볼 땐
지금 4층에 있어요, 아래층.
오케이, 오케이.
2-3층에 있어요, 2-3층.
알았어.
정비하기 전에 먼저 칠까요?
카포인트.
아이들, 우리 내려오고 기다리고 있네.
아래 있어, 아래.
그냥 올 것 같은데.
좌측으로 좀 빠져 있는 게 낫지 않아요? 그래야
붙어. 붙어, 붙어, 그냥. 붙어.
얘는 약해.
잡아.
들어왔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죽었다.
따이. 낭낭 찾아요. 우선 설미 치고. 설미 치고.
점사, 점사, 점사 조심. 보스형.
자, 5초 있다 들어갈게요. 저는 4초에 들어갑니다. 5, 4, 3, 2, 1, 5.
고.
고, 고, 고. 아, 녹았다. 아, 스턴이 너무 잘 들어오네.
야, 이 꿀 막아버렸네.
징 봐요, 징.
나 스턴 걸었어.
징 봐요.
스턴이나 걸었습니다. 반피 빠지고.
징, 1번 파, 징 봐요, 징.
낭낭이 붙었어.
낭낭이.
다음, 로얄로드, 로얄로드.
낭낭이.
낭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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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낭이.
낭낭이 맞았어.
낭낭이 날랐어요.
들고 왔어! 20!
뒤에 응용. 응용이 쪽 붙었어요, 저는.
아, 또 죽였습니다.
몽룡이?
네, 몽룡이 붙었어요. 얘 요정이에요, 요정. 단팥빵. 가포인트.
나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카포인트 렉이다. 까비. 애들 10명.
아니야, 아니야. 오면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애들 오는데 1분 걸리니까 30초에서 날라가면 돼.
나 부캐로 찡 보는 중.
다 모여. 여기 계단에 한 번에 내려갈 수 있게.
지금 가야 돼요. 피 채우고 있어요.
지금?
지금 3, 2,
카운터.
고.
1, 5.
빠르나?
고고고고고.
고고고고.
얘 몽룡이, 뀨!
녹을 뻔했다.
미스터,
징 봐요. 1번 파 징 봐요.
진, 로얄로드, 로얄로드, 로드.
징.
어디 뛰어?
2-3 쪽으로 우리가 뛰어가는 거죠.
모이기 전에.
모여서.
네, 지금 모였어요.
있어.
지금. 바로 내려가.
1사, 애들 옵니다.
징 봐요, 징. 징도 보고.
온다, 싱 받아, 싱 봐, 싱 봐.
낭낭공주.
낭낭공주 스턴.
설미,
야, 못 온다, 못 온다, 못 온다.
따이.
힐하고 있어요. 위에 설미.
오케이.
가람눈이. 오호.
안 죽는다. 힐 줘, 힐 줘.
300p. 에어서. <laughs>
아유, 저기.
둘.
2층 내려가, 2층 내려갈게요.
야, 저.
2층 내려갈게요. 2층 다 내려가, 2층 다 내려가. 무시하고 2층 다 내려가.
보고.
2층. 지금 찍었어.
낭낭공주 찍었는데,
단팥빵, 단팥빵.
낭낭 6시.
아, 텔이 안 터져.
낭낭이.
가포인트.
카포인트. 아, 카포인트 세네. 로야루드.
단팥빵, 단팥빵.
시스터, 시스터.
방송이 다이.
다 날렸어, 다 날렸어, 다 날렸어. 단팥빵.
단팥빵.
단팥빵. 까비. 몽룡이.
따라가.
아니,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베이스.
베이스 쪽, 베이스, 시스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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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명, 한 명, 한 명. 필사 날렸고.
시스터, 오케이.
야, 설미 칠까?
설미.
이제 한 명, 한 명.
몽룡이, 몽룡이.
카포인트, 카포인트.
아포 올라와야 돼.
카포인트.
아니, 정갈 그거 빠졌다, 정갈.
다 따라, 그냥 다 따라가서
몽룡이, 몽룡이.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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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요.
위에.
카포인트.
다시 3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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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으로.
가포인트.
다시 3층으로 자리 잡아.
뒤로.
다시 3층 올라갈게요.
단팥빵 있다. 아, 좀 멀리 있네.
3층으로, 3층으로.
3층으로.
3층으로. 목 좀 정리할게요.
오케이.
이제 좀 붙어야 돼요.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3,
하나,
둘.
1, 5.
고.
고고고.
왜 안 가죠?
오고, 뀨.
와씨, 열 남았네.
스턴, 시스터, 스턴.
나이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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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잡아, 다음 잡아, 다음 잡아. 큐.
잡아야 이라니까.
굿, 굿, 굿. 스턴.
뀨.
잡았고.
9파.
야, 굿 안 빠진다.
다파, 다파.
단팥빵.
자, 날렸고.
네.
야, 단팥을 잡아야지. 악동들?
4,
야,
진짜.
가요, 단판. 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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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공격.
날랐고.
맞고.
아, 3시 쪽으로 잡아올게요. 아, 버리고 입구로 할게요. 입구로, 입구로, 입구로.
다시 입구로.
입구로 할게요. 입구로. 다 버려, 다 버려. 일자에 버려, 버려.
다 버려. 버려.
입구로 가.
빼야.
3층.
아, 좋아, 좋아.
3층, 3층으로.
깜짝 놀라겠다, 진짜.
모인다, 모인다, 모인다.
자, 다시 내려갈게요.
모이고 있어요.
3초 있다 내려갈게요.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2, 1, 고!
고.
여러분들 누가 보인다.
모였는데.
굿.
3시, 3시, 3시에 모였다, 3시.
없는데?
야, 얘들 저기 모여있다.
언니
3시 밀고 갈게요. 3시 밀고 갈게요. 3시 밀고 갈게요.
워워워워워.
시스터, 시스터.
설미.
와, 나 무적이네.
좀 죽었고.
굿, 굿.
설미 힐하는 거 막아줘야 돼요.
수비 잡아야지.
낭낭공주, 낭낭공주.
설미 힐 보고 있어요, 힐. 됐고.
선비가 안 보여. 선비가 안 보여.
째째째째째째.
제.
가람눈이. 노베로도.
낭낭. 낭낭.
아, 낭낭이 열로 아파. 굿.
충성이 형, 저, M 없어요, M 없어요.
나이스 다이. 오호호호호. 아파, 아파.
가라.
설미다.
채우고요.
아이고, 빠져, 뒤로 빠져. 다 저기잖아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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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뒤로, 뒤로 빠져, 빠져, 빠져. 없어요.
밀렸어?
이겼어요, 이겼어.
룸 죽는다. 애들 들어와요. 우리보다 많아요. 지금 찡 봤는데 저희보다 많아요.
이거 많아. 자, 요즘들 다 한시로 올라가봐, 한시로. 계단으로 올라가봐.
계단을 막자.
그냥.
요정도 올라가봐, 올라가봐. 설미?
왔어요.
카포인트?
들어옵니다.
약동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아, CS 7도 아닌데.
낭낭공주.
사정거리가 안 나와.
아, 이렇게 안 떨어지네.
카포인트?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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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르.
봐요. 무조건 빼죠.
우리, 용놀이 잘하고.
바로 롤.
자, 바로 내려갈게요. 3, 우리 다 왔어? 3, 2, 1, 고!
고.
타겟팅 틀어놨고.
아,
단파빵?
1번 팀 보세요.
본명님 배려하지 마요. 몸빵해, 몸빵해, 몸빵해. 진짜 몸빵해, 몸빵해. 길 밀게. 시스타 터져요. 스타, 시스타.
시스타 날렸어.
나를 안 지켜주네.
나 시스타 오지게 때리고 있었다.
카포인트. 날려요.
낭낭, 낭낭.
낭낭이, 낭낭이.
낭낭이 날랐어.
위에 뀨, 위에 뀨.
900윷. 그리고
아, 아쉽다.
카포인트.
3층 올라갈게, 3층 올라갈게, 3층 쫓아야 돼. 1번, 2번 판 내려가. 에이스, 1번, 2번 판 내려가요. 바로 다 못 올 텐데.
빨리 올라와야 돼요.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바로 다 못 올 텐데. 왔네, 어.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아니, 내려와.
다 내려와, 다 내려와.
아, 죽을 뻔했네.
나 치는 거 좀 쳐줘요. 나 치는 거를. 법사를 살려줘야지. 아무도 안 도와주고.
아, 누구, 이게 점사가 왜 안 되냐?
해야 돼, 봄이.
들어온다.
시스타,
딜이에요, 딜. 제주형 딜, 딜.
뀨.
균만, 균만, 균만.
뀨, 제발 걸려라. 날렸어. 실서.
똥들.
제주형
여기, 우리 베이스인데, 우리 베이스인데부터.
단팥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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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팥빵, 단팥빵.
베르, 텔.
나이스.
자, 내려올게, 내려볼게.
아래에 몇 명 있어.
제주형 왜 이랬어?
<laughs> 혼나고 있어.
이라고 딜을 같이 해야지, 일만 하지 말고. 자, 내려갈게요. 3.
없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럼 다 3층 올라와 있어.
굿.
있어요, 왜.
내려와, 내려와.
굿.
애들 모입니다. 앞에 있어요.
어디 뭐야?
어, 이게 쉣.
빠져요, 빠져요.
왜 있어요, 왜?
앞에 있어, 앞에. 빠져, 빠져, 빠져.
빠져.
내려가자, 내려가.
벤.
제주형 피 없어.
날렸고.
어? 뭐야, 제주형 왜 피가 만피지?
설미.
낭낭공주. 그 다음에.
위에 낭낭이.
위에 요정들.
럽스터.
제주형 딜이에요, 딜.
스턴.
뭐야, 제주형 딜하니까 이기네.
젯 스턴.
젯.
없어.
이제 없네.
바로.
스턴 왔어.
내려와, 내려와.
카포인트.
바로 내려가서 잡아요.
바로 내려갑시다.
고고고고고고고.
가포인트, 가포인트.
가다, 가다, 가다.
가다, 가자. 까비.
선이 없어. 선이 없어.
여기
선요.
아, 3층으로 올라가나요?
네, 올라갔다가 지금 애들 모이면, 지금 모이고 있거든요?
3층으로, 3층.
3시 방향으로? 2층에서?
자, 갈게요. 이렇게 3, 2, 1, 5.
아예 3시 방향이에요. 아예 3시 방향.
아예 3시 방향인데.
얘 로얄
쭉 가면 돼요.
스턴.
간다, 간다.
따이!
아이. 시스타, 아래 시스타.
낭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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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낭이. 어! 아하.
좀 찍어줘, 징 좀.
나도.
큐, 큐, 큐.